네, 안녕하세요. 무지성입니다. 칠월 이십일 오후 여덟 시 팔 분이고요. 아, 오늘은 약간 소름 돋는 멤버십 분들이라면 소름이 돋을 수밖에 없는 십이 일 전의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 일 전 정말 기가 막히게 월요일부터 어, 새벽에 시세를 줄 것 같다 했는데 오 일 연속 그대로 들어맞았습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것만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정말 큰 인사이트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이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 중 하나이며 반등 시나리오 기준은 실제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입니다. 저는 오월 달부터 칠월 상승을 기대한 만큼 자, 십팔 점 오에서 칠 케이 부근 이 깨져도 관점을 다시 볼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사진을 아래에, 여기 아래에 올려두었는데요. 멤버십 분들은 꼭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사진의 일부를 제가 앞부분만 잘라서, 어, 그 뒤는 이제 보여주지 않고 앞부분만 잘라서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어떻게 됐죠? 이때 당시가 이십일 케이였습니다. 이십일 케이. 지금 얼마죠? 지금 이십삼 케이 이만 삼천팔백 달러입니다. 자, 보세요. 누가, 누가 이런 하락을 그림 그대로 예측을 하고 이러한 반등을 그림 그대로 예측을 합니까? 이제 와서 반등 예측했다, 칠, 팔월 반등장이다, 불장이다, 다 의미 없습니다. 제가 진짜고요. 오로지 이 큰 인사이트를 멤버십에 십이 일 전에 공유를 했습니다. 제가 삼십이 점 이 케이에서 숏을 본다고 한 것처럼 큰 인사이트, 정말 중요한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을 했고, 결국 그 기준이 이탈하지 않고 그림대로 정확하게 가고 있습니다. 정말 제가 말한 대로 그 밑으로 이 사진 옆으로 이 사진 옆으로 그림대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어떻게 보면 방향성과 그 가격대를 정확하게 예측하고 예언한다는 거는 십이 일 전에 사실 불가능해요. 불가능합니다. 예상하고 예측하는 거 정말 미래에서 아는 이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이라는 시험지를 공부 잘하는 사람은 항상 잘하고 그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비트코인이라는 시험지를 토익 시험을 계속 본 사람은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어요. 문제가 첫 문단, 첫 문장만 봐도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겠구나, 문제 자체도 알 수가 있다고요. 그런 부분에서 확률적으로 상당히 지금 높은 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완벽에 가까운데 저 무지성은 그걸 해내고 있습니다. 아, 진짜 맞춘 것들 매드무비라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침의 시세, 새벽의 시세 뭐 이런 것까지 맞추고 저런 큰 방향성을 미리 언급하고 참 지금 감각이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감각이. 그래도 여러분들 어, 리스크 관리 계속 하시면서 안정적으로 보험, 항상 말씀드리죠. 보험. 자동차 보험 드는 것처럼 내 투자에도 어떠한 기준과 예상이 틀렸을 때 대응할 수 있는 보험이 있어야 된다. 그 기준점 항상 강조하고 또 강조합니다. 제가 만약에 제가 실제로 자 보세요. 여기서 정확하게 숏을 예측하고 정확히 이십이에서 이십삼에서 좀 반등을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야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희망사항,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를 넘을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도 생각을 했기 때문에 거기서는 이제 제가 바라는 거죠. 그러나 뚫렸어요. 대응을 해야죠. 예상 이거 맞췄잖아요. 이십, 이십, 삼십이 케이에서 숏, 이십삼 케이에서 여기서 약수익 받습니다. 약수익 받는데 저점을 깨는 흐름을 보였단 말이죠. 그래서 실질적 매수 여기서 들어갔죠. 정확하게 여기서 들어갔죠. 수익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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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떡상했죠. 구독자들 최저점 다, 다 잡았죠. 그리고 나서 예언, 십 일 전 예언했죠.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개떡상 한다. 자, 예상이 틀렸을 때는 대응을 하면 되는 건데 예상이 거의 팔, 구십 퍼센트 맞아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제가 좋아하는 차트죠. 왜 좋아하냐? 아니, 고점 갱신을 계속하고 앉아 있잖아요. 그쵸? 또 한 번 고점 갱신. 자, 제가 잡아드린 이 맥점에서는 쇼타점이 나올 수가 있고, 자, 이 초록선은 또 기준점이 되는 거죠. 이 아래에 있을 때는 어, 숏이 조금 더 우세할 수 있겠는데, 그 위에 있을 때는 어, 롱이 좀 우세할 수 있겠는데, 또 기준을 잡는 겁니다. 이런 구간에서. 자, 이 노란 선에서는 어, 타점을 또 잡아볼 수가 있는 거고, 이십사 케이에서는 또 숏을 또 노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십사 점 이에서는 또 숏을 노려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게 네 시간 봉이고, 일봉 봤을 때, 일봉 더 봤을 때 이거 조금 더 갈 수 있는 차트입니다. 이거 충분히 고점 한 번 더 뚫을 수 있는 그런 차트라서 감히 여기서 예상하기엔 좀 그렇고, 이것이, 이것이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느냐, 한번 눌렸다가 이렇게 가느냐, 어쨌든 갈 확률이 높다. 눌리고 갈 수도 있겠지만 갈 확률이 좀 높은 상태다. 왜? 언제까지? 언제까지? 저점이 낮아지기 전까지. 이 저점이 낮아지기 전까지, 고점이 낮아지기 전까지. 이러한 기준을 잡아야 되는 거고요. 이런 거 진짜 아무도 안 알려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미 수익 볼 사람들은 거의 다 봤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사도 다 올라가는 장이었고, 제가 말한 바닥에서 매매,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뭐 이런 것들, 솔라나, 샌드박스, 베이직 어텐션, 에이브, 아무거나 잡아도 올라가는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안 올라간 것 중에 여러분들한테 좀 말할 게 뭐가 있나 이렇게 분석을 좀 해봤는데요. 아, 이게 너무 시간이 오래, 제가 하나 분석하는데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립니다. 체인링크, 세타 토큰, 이제 고른 거예요. 체인링크, 세타 토큰, 테조스, 엔진, 아이오타, 그리고 폴리곤, 제로엑스, 그리고 칠리즈. 자, 이렇게 안 오른 것 중에 조금 괜찮은 차트들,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하고 안정적인 느낌 들면서 좀 수익권을 그나마 좀 줄 가능성이 있는 애들, 아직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은 애들, 이렇게 좀 추려봤는데, 분석하다 보니까 저도 트레이딩을 하고 있고 영상 찍고 올리기 전에 이미 수익을 봐버렸어요. 제가 분석을 어제 시작을 했는데, 아, 이제 말해야지 하다 보니까 일 차 익절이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저항 라인이고 좀 눌렸다가 좀 다시 가는 그림이 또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얼만큼 눌릴지는 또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포트폴리오 없는 분들은 여기 있는 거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분석하는데 세 시간, 네 시간 걸리거든요. 하나 한 코인 분석하는데, 그래서 이거 하루 종일 분석을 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고른 것들이에요. 음. 한 여섯 가지의 조건을, 여섯 가지의 조건을 어, 걸고 거기에 좀 부합을 했던 코인들 한 거고, 아직 여기서 덜 부합이 된 것도 있긴 한데, 어, 그래도 한번 유의 있게 관심, 그러니까 별표를 쳐놓으면, 어, 여기 관심 코인이라고 있잖아요. 별표를 이렇게 쳐놓으면 좀 좋을 것 같고요.
현재 비트코인이 계속 이렇게 어쨌든 알트코인도 저항을 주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고점에서 사실 추격 매수를 절대 추천은 하지 않고요. 눌렸을 때 사는 것이 가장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일봉상으로도 아직 되게 좋거든요. 이제 시작하는 코인 같아요. 이제 엔진코인 같은 경우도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저점을 낮추지 않는 이상 어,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네, 항상 감사합니다. 어.